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은 다 생명과 평강을 얻는 유일한 법칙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 말씀 안에서만 영생하는 이 생명에 속한 것과 영원한 평강에 속한 것을 얻을 수 있지, 이 밖에서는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 모든 죽음이나 또 실패나 고통스러운 것에 속한 그 모든 것들은 다 이 말씀을 은우리 하는 데에서 생겨진 것들입니다. 이 말씀을 은우리 하는 데에서 사람들은 모든 지혜를 잊어버리게 되고 능력도 잊어버리게 되고 평강도 잊어버리게 되고 모든 기쁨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 말씀을 은우리 하는 데에서부터 모든 좋은 것은 내게서 떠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사람들에게 있어야 할 모든 좋은 것은 이 말씀을 한 절을 믿든지 두 절을 믿든지 이 말씀을 천지는 없앨 수 있으나 이 말씀은 없앨 수 없는 이 권위 있는 말씀으로 인정하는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금 믿으면 자기에게 조그마한 지혜와 능력이 오게 되고, 많이 믿으면 많은 지혜와 능력과 평강이 오게 되고 조금 어느리하면 그만큼 자기에게 좋은 것은 부서지고 마치 몸의 병과 같은 그 자기의 생명과 행복에 속한 것들이 하나씩 차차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제일 사람 중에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 행복된 사람이 누구냐? 제일 성공할 그 실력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것은 육체로서 어, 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육체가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 어떻게 구비하다고 할지라도 그것도 좋지만 그것은 최종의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다 무너질 장막집에 속한 것들입니다. 정죄선 이하에 있고 저주와 사망선 이하에 있는 것이지 그것이 그 선을 삐뚤고 올라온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좋아봤자 망하고 죽는 그 선 이하의 것이지 그 이상의 것은 하나도 아닙니다. 그 이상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고 하니 하나님의 신구약 성경 말씀을 참되다 인정하는 거기에서부터 움트기 시작합니다. 많이 믿으면 많이, 많이 의심하게 되면 많이. 여기서 어, 생사와 성패는 고락은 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이 말씀을 떠난 데서부터 인간에게 망하고 죽고 고통스러운 것이 오지 이것이 없는 데에는 아무도 이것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 어, 떠나는 것 없이 인간을 해할 자 없고 이 말씀을 어, 지키지 않는 데에 행복을 줄 자도 없는 것입니다. 주는 것 같이 보이지나 그것은 다 속이고 속는 것뿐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이 먹으라 하는 거는 먹어야 합니다. 또 먹지 말라는 것은 안 먹어야 돼요.
먹지 말라는 거 하나 먹었을 때에 전 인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다 사망하게 됐습니다. 그러기에 가지라는 것은 내가 보기에 아무리 후회도 가져야 되고, 버리라는 것은 아무리 내가 필요해도 버려야 되고, 가지 말라는 것은 가지 말아야 되고, 가라는 데는 가야 되고, 말을 하라는 것은 해야 하고, 하지 말라는 말은 안 해야 되고, 요 말씀을 어, 누구든지 믿는 것만치 그에게는 권위가 되고 지혜가 되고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이 말씀이 에, 자기에게 무슨 갖다가 충격 주는 그런 어, 어떤 말씀에 대해서만 한정해가지고 우리는 크다, 강하다 믿고 인정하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한 점 한 획이라도 글자를 쓰려 하면은 점도 찍고 이래 혹도 건지 않습니까? 건니 긋거나 내리 긋거나 하는 것은 획이요. 또 그 점 찍는 것은 점이요. 한 점 한 획이라 말은 어, 이 말씀에 대한 그 세부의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의 세부적인 한 말씀도 어누리 하면 어누리 한 것만치 자기에게는 어, 실패와 불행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어, 인간의 원치 않는 것은 이 말씀을 어누리 하는 데서 시작하고 또 이 말씀을 어기는 거기서부터 나온 다 산물입니다. 또 사람들이 에, 자기의 행복이나 사는 것은 어, 참 자기가 행복되고 참 사는 것, 그것은 이 말씀을 인정하는 데에서부터 움터가지고 이 말씀대로 행하는 거기에서부터 그것이 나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할 지혜 중에 지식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신구약 성경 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 지식해야 자기에게 오는 화를 다 방어할 수 있다는 어, 것이 되고, 이 말씀을 다 지식해야 자기에게 올 수 있는 행복을 다 끌어올 수 어, 있다는 어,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을 우리는 어누리 할 것이 아니라 모조리 에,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별스럽게 그 안에 있는 어떤 깊은 뜻을 생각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이 성경 말씀에는 어, 이 안에 성신의 감화감동의 영감이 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누구든지 에, 다 깨달을 수 있도록 해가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어, 신학자들이 다 공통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명백성이 있다 하는 그 말은 성경은 누구든지 바로 깨달을 수 있다 하는 말입니다. 아, 다만 자기가 성경을 볼 때에 아, 아는 것을 하나씩 둘씩 의심하고 은우리하고 저버리는 거기서부터 어두움이 오는 것이지, 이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확신하는 거기에는 이 말씀에 나타난 전부는 다 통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방편이요, 또 우리 사람들인 것입니다. 어제까지 지난해 성경 읽는 것은 끝을 맺었습니다. 어떤 사람 내가 말 들으니까 아, 자기가 성경을 어쩌든지 몇 독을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새벽 기도도 나오지 못하고 열심히 읽는다 말 들었는데, 에, 이 말씀은 이상합니다. 욕심으로 봐가지고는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어, 이 말씀대로의 사람이 에, 되고 행위가 되어 그 사람과 행위가 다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가 맺어지는 이 결과를 맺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이지, 이 말씀을 자기 욕심대로 이 말씀을 많이 연구해가지고 자기의 인기를 끄겠다. 아, 또 연구해가지고서 자기가 아주 가치 있게 에, 써먹겠다 하는 아, 그 사욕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보는 가운데서 어, 이 사욕이라는 이 모든 것은 제거해야 되지, 제거되지 않으면 오히려 이 말씀이 너에게 복음이 되지 않고 정죄하는 율법이 된다 하는 그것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볼 때 의누리자 하지 않으면 그런 것을 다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자기는 이 말씀대로 행동하는 데에서 이 말씀대로의 사람이 되고 일이 되어지는 이것을 목적으로 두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고 어, 행하지 않고 행하는 것을 뒤로 돌리면 기회를 놓치면 다시 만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성공은 이 말씀을 의누하지 않고 자기가 아는 대로 그대로 실행하면 거기에 모든 행복이 그 구멍에서 다 나옵니다. 이 말씀을 어, 읽고 듣되 은누리하고 어, 또 자기 마음대로 뒤로 미루고 은누리하고 지키지 아니하는 그 구덩이에 자기의 모든 행복은 다 매장됐습니다. 자기의 모든 행복은, 영육의 행복은 다 매장이 됐습니다. 또 자기가 원치 아니하는 모든 좋지 못한 것은 누가 준 거다. 전부 그 구멍에서 다 나왔습니다. 그러기에 자기가 이 말씀을 어, 읽고 어, 인정하고 행하는 그 줄기에서, 거기에서 자기에게 행복된 것은 거기에서만 나옵니다. 딴 데 나온 데 없습니다. 자기에게 불행스러운 그것은 거기에서만 치료되고 치료, 어, 제거되어지지 다른 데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요 행복의 근원인 이 사실을 믿고 이 말씀에 달라드는 사람마다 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조만간에 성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외의 다른 길에서는 아무리 저보기에 백 퍼센트 성공같이 보여지지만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그 속임에 빠져서 귀한 세월을 허송하고 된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그런 어리석은 길을 걷는 것이지 되는 길은 천지를 엄세도 엄세기보다도 그 이 길 외에는 되는 길은 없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로 돌아갑시다.